어, 오늘 저희들이 처음으로 준비한 어, 파크 골프 페스티벌을 지금부터 잠시 시작, 시작하도록 하는데 우리 회장님이 간략하게 해주시겠습니다.
페스티벌 축제, 이게 이 우리말로 하면 축제죠. 이 페스티벌 축제 일 회를 우리 육형균 이사님의 그 반짝반짝한 아이디어로 해가지고 다양한 축제 행사를 오늘 아침부터 저녁까지, 그래서 오늘 하루 즐겁고 행복한 건강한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.
내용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자, 김상준 어르신 티샷 하셨습니다. 티샷은 요 여기다 올려놓고 티 위에다 올려놓고 저 일 번 홀을 향해서 하는데 중간에 라인을 만들어 놨습니다. 저 라인 보이시죠? 아마 연습을 하셨을 때 라인만 넘기고 오비 나지 않으면 삼 점입니다. 그 다음에 한 번 조금만 더 가면은 동그란 그 그린 앞에 하얀 행운의 그 존을 만들어 놨습니다. 그 안에 들어가면은 사 점입니다. 그런데 그린까지 올렸다 그러면은 오 점입니다. 혹시 시간이 아마 많이 나올지도 모르겠는데 홀인원까지 하셨다 그러면은 칠 점을 드리겠습니다.
파크골프 피케이 동호회 주최로 페스티벌이 열렸습니다. 경기를 즐기면서 평소의 실력이 발휘될 것 같네요. 입주민들과 함께 직원들도 열심히 하고 있네요. 가을 산들바람에 기분도 춤추는 것 같네요. 함성이 끊이지 않는 고조된 분위기의 페스티벌입니다. 입주민 여러분, 파이팅 하세요.
오, 오, 좋다. 오, 잘했어. 오. 그러면 이제 삼 번 홀로 옮겨가지고 nearest 시합을 하겠습니다.
티샷은 요 여기다 올려놓고 티 위에다 올려놓고 저 일 번 홀을 향해서 하는데 중간에 라인을 만들어 놨습니다. 저 라인 보이시죠? 아마 연습을 하셨을 때 라인만 넘기고 오비 나지 않으면 삼 점입니다. 그 다음에 한 번 조금만 더 가면은 동그란 그 그린 앞에 하얀 행운의 그 존을 만들어 놨습니다. 그 안에 들어가면은 사 점입니다.
그런데 그린까지 올렸다. 그러면은 오 점입니다. 홀컵을 주변으로 해서 일 미터, 일 점 오 미터, 이 미터 거리를 표시를 해놨습니다. 거기에서 순서대로 일 미터에서 퍼팅하시고 일 점 오 미터에서 해보시고 이 미터에서 하시는 겁니다. 이게 세 번을 하는데 성공하면 오 점입니다. 성공하시면 오 점, 실패하면 영 점입니다. 그런데 영 점과 오 점이 너무 점수가 커서 일부 회원님들께서 한 이 점은 줄 수 없느냐. 그런데 그 이 점은 어떻게 판정하느냐. 뭐 바짝 붙었다, 뭐 했다 그렇게 판정되는 게 아니고 거기에서 하시는 심판관이 보셨을 때 아, 이거는 정말 들어갈 만한데 너무 아까워. 그러면 그냥 재량으로 이 점을 주는 거예요. 터무니없이 나갔다. 그럼 뭐 점수를 안 드릴 수도 있겠죠.
헤드 가야 돼, 헤드 가야 돼.
오케이.
나이스. 오, 화이팅! 나이스!
기본 실력으로 들어갔어.
떨려, 떨려.
기본 실력으로 들어갔어.
떨려. 원래 뒤에서 보고 들어가야 돼.
그럼 그럼 그럼.
근데 그걸 안 보고 들어가더라고.
아, 해봐 이제 안 들어가.
너나 잘해라. 너나 잘해라.
아!
이 원장님이 만점 받고 이렇게 된 거야 이거. 일점 깎어.
아무래도 저기다 바리케이트 저기다 바리케이트.
아, 나이스.
좋아 좋아 좋아.
할 수 있다.
됐어. 좋아, 좋아.
아, 나이스.
조별로 마지막으로 두, 두 홀만 돌리겠습니다.
따뜻한 바람이 불어왔습니다. 축제하기에는 딱 좋은 날씨네요.
너무 기쁩니다. 할 말이 없습니다. 그 외에는. 화이팅!